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기 바라면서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네이버 지식인의 조강 백선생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내용은 조강, 제가 늘 강조하는 조강에 들어있는 영양소에 관한 문제입니다. 조강의 영양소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대표적으로 5가지 정도로 줄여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칼륨의 공급원이죠. 음식을 조리할 때 첨가하면 염분의 농도를 크게 낮춰주는 역할을 하고요. 체내에서 나트륨과 평형을 이루어 불필요한 나트륨을 배출시키는 그러한 영양소입니다. 이러한 칼륨이 부족하면 무력증, 식욕부진, 메스꺼움, 불안, 불면증이 올 수 있습니다. 혹시 기능적 무력증후군이라든가 식욕이 없다든가 늘 메스껍다든가 또 불안, 초조하다든가 불면증이 있으시다면 조강을 드시도록 하십시오. 재미난 얘기 한 가지만 해드리면요. 여러분 라면 좋아하시죠? 근데 라면을 먹으면 되게 짜잖아요. 특히 컵라면 엄청 짜잖아요. 근데 조강을 한 스푼 넣으면요, 그 짠맛이 싹 중화가 돼요. 이게 바로 칼륨의 효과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조강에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는데요. 사실은 저는 식이섬유라는 말을 쓰질 않고 섬유소라고, 저분자 섬유소라는 말을 쓰는데, 이런 식이섬유는 장 속에 살고 있는 미생물 세균들의 먹이가 되고, 그 장에서 불필요한 독소들, 노폐물들을 이렇게 모아서 외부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하는 영양소입니다. 다음으로 조강은 지방산 공급원입니다. 생리활성을 담당하는 감마 오리자놀, 토코페롤, 아라비녹실란 같은 아주 좋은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죠. 스쿠알렌이라는 그런 물질도 들어있고요. 또 여러 가지 오메가3, 오메가6 같은 지방산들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다음으로 조강에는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코엔자임 역할을 하는, 보조 효소 역할을 하는 철분, 마그네슘, 아연, 이러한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또 Q10 같은 그런 영양소도 들어있죠. 실질적으로 지구상에서 가장 많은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는 식품을 꼽자면 이 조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강은 비타민 공급원이죠. 사실 비타민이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조강을 먹으면 장 속에 살고 있는 미생물 세균들이 조강을 발효 분해하면서 비타민을 생성을 해요. 비타민 B군, 비타민 E, 비타민 K 같은 중요한 영양소들을 만들어서 몸속에 보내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평소에 비타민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강을 꾸준히 섭취하시면 별도로 비타민제를 복용하지 않으셔도 충분한 비타민을 공급받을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조강에 대해서, 조강에 들어있는 영양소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기억하셔야 될 부분은 지구상에서 가장 버라이어티하게, 가장 다양하게 영양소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조강이다. 현미 껍질을 고온 증숙해서 저분자 섬유소로 만든 것이다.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꾸준하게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섭취하시면 몸속에 충분한 영양소가 공급이 됩니다. 오늘도 즐거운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